이제 궁 쿨마다 죽이면 되겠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봤어? 존나 멋있는 거 봤어? 존나 멋있는 거 봤냐고!
집중하세요.
어... 뭐가 낫지? 둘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이걸로 할까? 제드 정글 또 해보네요. 버프 지금 제드 정글 버프만 지금 세 번째 버프인데 첫 번째 버프 패시브가 정글 몹한테 두 배로 들어갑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두 번째 버프 첫 번째 버프 삭제시키고 이제 무한으로 들어갑니다. 세 번째 버프 이제 무한으로도 들어가고 데미지도 두 배입니다. 둘 다예요 이제. 어? 쟤 뭐하냐? 어 깜짝이야. 얘 뭐, 뭐야 얘 겁대가리 없어 이 새끼 뭐야? 돈도 못 버는데 혼자 가가지고. 야 쟤 뭐해? 어 얘 왜 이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키리비.
쟤 왜 저래? 어우 저 미쳤다 쟤. 와 너 뭐하는 놈이야 이거. 야 뭐하는 새끼야. 이러면 또 leash도 안 해주겠네. 진짜 그지 같네 정말로. 일단 일 레벨 칠십사, 팔십육 거의 비슷비슷하네. Q 찍어야겠다. 미쳤네요 애들. leash도 창렬일 것 같은데 또. 일단은 패시브 발동. 그래 패시브 발동시키면 됐어. 오케이. 강타전이 빨리 박자 이거. 패시브부터 발동시키게. 됐다. 반피 이야기만 하면은 오 빨라요. <laughs> 오, 강타 먼저 박는 게 개빨라. 반피만 만들어 놓으면 돼 일단은.
퍼스트 블러드.
반피만 만들면 오 야 엄청 많이 터지는데? 오 나쁘지 않을지도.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벌써 삼 레벨이야. 반피 반피 반피. 어떻게든 반피만. 됐다 반피. 어 빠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카르마 또 죽었어? 아까 죽진 않았구나.
우린 영원을 향해 걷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라도 앨리스 올 수도 있으니까 W 쓰지 말까? 반피다. 야 약자멸시 엄청 세다. 야 미쳤다 이거. 어 jungling 미치긴 했네.
이지의 존재를 맞이하라.
강타를 먼저 박아야 돼요 무조건. 약자멸시, 약자멸시. 마지막 일렬로 모아서 Q로 짜르르륵.
우주의 진정한 잠재력을 보여주지.
어 잠깐만 리븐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 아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냥 주워 먹어버리고.
하찮은 녀석.
라인 밀어줘? 아 이거 체력 어 뭐야. 아, 오케이 이거 밀린 라인 아니네.
우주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땡겨지는 라인이네. 앨리스 방금 먹고 갔다. 아래 바위게 가는 것 같은데요.
들이 사방에 들끓는군.
지금 아래 바위게 지금 치고 있거든요.
아니야, 빼 빼 빼.
우주에 우리의 존재를 일깨워
싸워줄 필요가 없어. 와, 나 지금 저, 나 성장 너무 잘했다 근데. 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뭐해, 앨리스 봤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 킬 때문에 그랬구나. 눈이 돌아왔구나. 나 가야겠다 이거 빨리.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이고, 그림자가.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헴. 야, 세트가 왔는데?
자는 우리가 겨우 악당 정도로 보이?
오. 그림자가 뭐하냐. 난 잘했는데 그림자가 못했다. 자, 다시 정글 살짝 돌아볼까? 잠깐만, 이거 반피만 어떻게든 까면은 사실 용도 우리 거잖아. 반피만 어떻게든 까면.
한심한 쓰레기 녀석.
반피만 까, 반피만. 반피만 까, 반피만. 카르마 도와줘.
평화가 함께하시.
약자멸시! 쑥! 숨콩! 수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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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존나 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지금 집 한 번도 안 갔다 온 제드인데 지금? 이거 먹을 수 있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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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반피, 어! 와! 와! <laughs> 미쳤다. <laughs> 약자 멸시. 제드 버프 안 됐으면 나 죽었다. <laughs> 방금 제드 버프 아니었으면 난 방금 죽었다. 오호.
우리의 칼날이
반피만 까면은 수콩, 수콩, 수콩. 가자 집에. 와, 첫 귀환 천칠백 원.
와, 이걸 라이엇이 도와준다고.
뭐래, 다 내가 계산한 거지. 뭔 라이엇이 도와줘요.
우리는
다 내가 계산한 건데. 야, 약자멸시 좋다. 어, 빠르긴 존나 빠른데요? 강타를 먼저 박아야 돼요 무조건. 반피를 까는 게 목적이에요. 얘는 강타로 막타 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 죽겠다. 야, 나 이제 곧 육 레벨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대박.
후회해봐야 소용없다.
반피 까면은 수콩. 수콩이지. 야, 평타 두 방이면 끝이네. 끝이네. 야, 개빨라. 앨리스 지금 칼라브리 먹을 수 있거든? 이거 궁으로 잡을 수도 있어. 안 먹네. 그럼 내꺼. 수콩. 수콩 하고 바로 미드 가자.
그렇다면 괴물을 풀어주지. 그래, 이거야.
어? 아! 아, 삭고 죽었다.
적에게
깨비. 점멸도 있었고 궁도 있었네요. 근데 그래도 잡았어요. 우린 소모한 거 없어 사실. 이러면 우리가 뭐 나쁘지 않죠. 기동력. 음, 다 빼고 잡아서 이득이죠. 우리는 뺀 게 별로 없는데 사실상. 야, 지금 앨리스보다 jungling 훨씬 빨라. <laughs> 정글 이거 씨에스 차이. 씨에스 차이 뭐야. 앨리스랑 비교가 안 돼 친구야. 수콩 수콩 수콩. Bottom 밀리네. 좀 아깝긴 하지만 난 이거 먹어야 돼. 어떻게든 반피만. 그렇지, 좋아.
미쳐 날뛰고
야, top 너무 잘한다. 뭐냐? 야, top 뭐야, 끝이네 벌써? Bottom 가야 되나? 궁 없으면 가기 싫은데. 아, 가져야겠다 한번.
흘리지 말아요.
이속 빠르니까 한번 가봅시다.
벌레들을 박멸해야 조화의 꽃이 피는 법.
터져.
집중하세요.
내가 시야 밝혀줄게. 나이스!
결국 전부냐?
잘한다. 바로 핑와 깔아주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오케이, 니들끼리 밀어라. 세트한테는 궁을 쓸 수가 없네. 그래서 사실 세트 사실 사운, 카운터네. 이블린 top, 아 앨리스 top이다. 레드 왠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제압되었습니다.
있다. 어, 저... <laughs> jungling이 미쳤어요.
기사라니야 거짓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지고.
사 엘라 사 티리비.
아, 너무 늦었다. 아, 좀 늦게 나갔다 내가 이거. 아, 손해네요 이러면은. 빨리 나갔었어야 되는데. 깨비. 이러면 손해인데 이거 우리? 어? 점멸 있나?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러면. 어, 용 삼십 초 있으면 또 나온다.
묻어둘 수 없어.
아니면 전령 먹어도 되고요. 난 사실 초반에 용 먹는 거보다 전령 먹는 걸 더 좋아하긴 하는데. 어, 제드 정글 이젠 좀 쓸만해졌는데요? 저 제드 정글 두 판 그거 버프된 거 둘 다 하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안 하겠다 싶었는데 어, 이제는 그래도 안 할 것 같아. 그래도 제, 미드 제드 할 것 같아. 그래도 미드 제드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제드 하면은 상대방 카정 어 미드 죽이고 이제 정글 가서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
기사단은 이제 우릴 저지할 수 없어.
이 정글러도 아닌데 정글 먹는 거 아니야 이제. 너무 세서. 강타 안 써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앨리스 저기 있다. 앨리스 저기 밑에 있다. 이건 반피 만들기 쉽겠다. 눈알만 때리면 되잖아.
눈알 한 번만 더 터트리면은 다음 피 약자 멸시, 약자 멸시, 약자 멸시, 눈알 약자 멸시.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빨라 빨라. 십일 분에 전령까지 용도 먹고 bottom 가서 깔아줘야겠는데 시간이 충분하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근데 bottom이 오히려 밀려고 있네. 이거 다 쓸어먹는 각 나오는데요? 전령 이따 깔아버리고. 아, 궁 괜히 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박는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어. 지금 깔면은 진이랑 나눠 먹어야 되거든요. 이게 이즈나 럭스 잡은 다음에 전령 깔면은 나눠 먹어야 돼서 싫거든요.
흔들리지 말아요.
뭐야, 앨리스 나 못 맞췄어. <laughs> 맛있다! 아, 내려와! 빨리 내려와! 정글 차이.
집중하세요.
너무 맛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정글 차이 맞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 두 개 먹었고 전령 하나 먹었는데 칠 킬이에요. 씨에스 차이 두 배라고? 야, 그러네. 씨에스 사십 개 대 지금 구십 개네.
포탑을
미쳤다, jungling. 먹고 집 갔다 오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그래도 킬 또 먹었네? 근데 앨리스는 캐리력이 좀 적지 않나? 초반에 터트리는 거 아니면 후반엔 쓰레기인데? 바로 그검. 이번에 그검도 좋아졌잖아요. 또 가격이 좀 더 싸지고 뭐가 좀 낮아졌는데 아마? 방관이 낮아졌나? 뭐가 좀 낮아졌는데 많이 싸졌어. 근데 저는 일단은 좀비 와드를 갔기 때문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좀비 와드랑 또 이게 찰떡궁합이거든요. 와, 진짜 빠르다. 이제 궁 쿨마다 죽이면 되겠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봤어? 존나 멋있는 거 봤어?
더블
존나 멋있는 거 봤냐고!
집중하세요.
나 방금 춤추다가 앨리스 고치 못 맞췄어. <laughs> 근데 그게 더 멋있어. 와, 그게 더 멋져, 미친.
흔들리지 말아요.
와, 이게 제드 정글이지.
평화가 함께하시.
할 거 다 한다 진짜로.
라스리안 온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자.
집중하세요.
먹을 게 없다 야, 정글이. 우리 누가, 먹, 누가 먹나 우리 정글? 우리 정글 먹을 게 없냐? 와, 그건 또 나와? 이 다음 템 요우무를 갈까 했는데 그건부터 올리고 그 다음 템 여기서 밤끝 먼저 올릴게요. 요우무 좋아지긴 했는데 밤끝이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고치도 맞고 속박도 맞고 막을 거 많아. 와, 템 너무 잘 뜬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은 <laughs> 진짜 와, 근데 할 거 다 하고 있어요.
반피, 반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또 잡았어? 야, 잘거 다 하고 있지 저러면.
제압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강타를 써서 반피를 만들었는데 이젠 스킬 좀 몇 개 꼬라 박으면은 바로 반피 만들어져서 어, 약자 멸치 바로 빵빵 터져. 빵빵. 리븐이 원래 잭스 이기 힘드냐고요?
우주의 가장 단순한
오, 리븐 잘하는 사람들은 잭스 개발하는 것 같던데. 어, 상성을 잘 모르겠네. 먹고 싶어? 먹어라.
가엔나 키리비.
대단하다. <laughs> 뭐하는 새끼냐 저거. 자, 일단 그검으로 와드나 좀 지워보고 없으면 이즈리얼 잡으러 갑시다. 이즈리얼.
흔들리지 말아요.
전장의 지배자.
오! 야!
수련 옹기.
이거 지금 나 맞출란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카르마 맞출란 거 같은데? 아, 씨. 아, 이건 예측 아니지. 내가 돌아올 때, 내가 언제 돌아올 줄 알고 제가. <laughs> 내가 그림자를 언제 돌아올 줄 알고. 저건 개뽀록이야.
집중하세요.
아, 엘리시 천원 먹었네. 엘리스가 먹는 게 나아요, 근데 사실. 와, 얘는 어디까지 날아가냐?
평화가 함께하시길.
근데 아주 큰 문제가 생긴 게 제가 좀비 와드를 들었는데 상대방이 warding을 안 해요. 지금 제가 와드를 두 개밖에 못 지웠어요. 무슨 경우야 이거? 쟤네 서포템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있는데 왜 안 박냐?
이를
나 미드 가서 킬 한번 더 먹어야겠다. 욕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top은 그냥 계속 죽어주네? 개꿀이네. 이거 봐, 와드가 없어. 이거 와드 있어야 되잖아 보통 이런데. 드디어 하나 먹었네. 용이나 먹자. 앨리스 저기 있으니까 강타 먼저 박을게요 그냥. 강타 없나? 약자 멸시, 약자 멸시, 약자 멸시, 약자 멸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잭스 상대방이 잭스를 못 막는다 야.
잘난 임무도
지금 와, 진짜 개 무지성으로 저러면 결국 역전 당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저렇게 무지성으로 하면은 저렇게 무지성하면 안 되는데. 계속 저렇게 갖다 꼬라 박으면 안 돼요. 그럼 자기 큰 거 계속 갖다 주는 거예요. 이제 저게 아, 이제 안 세져요 점점. 이제 저러면은 되게 급격하게 저렇게 한 두세 번만 던지면은 동등해져요.
넌 여기까지야.
저러면 안 되는데. 와드가 없냐. 나, 나 좀비 와드 좀 쌓자.
나약한 자들이나 전통에 연연하지.
여기는 있겠지. 와드를 안 해. 서포터가 와드를 안, 아끼나봐. 아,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이거 이즈리얼 일로 오겠다. bottom 막으러. 럭스 잡으러 가야겠다.
덜 떨어진 놈들이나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겠는데?
만물의 정점을.
요건 째야지. 공사 다 쌓았나 나? 다 쌓았네요. 공사. 공쿨 짧네. 오십 초밖에 안 되네 이제. 그동안 top 다 밀고 있고. 잭스가 또. 야, 쟤 진짜 무지성이다 근데. 잘해서 다행이다. 저런 애들 못하면 답도 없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저렇게 하고 있는데 못하고 있으면 답도 없는데 진짜로. 다행이다. 잘하고 있어서.
사 엘사 티리비.
아, 다 근접이어가지고 타워를 못 미네. 레드나 먹자.
집중하세요.
내가 먹을래.
가엔나 키리비.
아, 그림자 괜히 썼다.
평화가 함께하시.
키키.
흔들리지 말아요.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오.
라스리안 온디.
아, 좋아. 아, 재밌어. 쟤들 십삼 킬이나 벌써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미드 도와주러 갈게.
네 상상을 초월한 존재이다.
이거는 슬로우만 싹 걸어주고 여기 던져주고. 오케이. <laughs> 완벽해. 나 진짜 너무 잘한다 야. 야, 잭스는 저기서 뭐하냐 쟤는 또. 야, 얘 뭐냐 얘? 쟤 뭐야? 야, 얘 대단하다 얘도. 근데 잘한다. 상대방이 잭스랑 제드한테 뭐 아무것도 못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아!
사 엘사
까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티리비.
기합 넣었는데 더 세게 질렀어야 됐다. 궁 쓰는 재미에 지금 정글을 안 돌았어요 제가. 킬 먹는 재미에. 여기에 요무가 아니라, 아, 요무 가자. 요무 너무 좋다. 좀비 와드 세 개. 나 이거 왜 들었냐? 궁쿨이 현재 오십 초입니다. 야, 이거 내 거야. 먹으면 안 돼. 야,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
이미 정해졌다.
어, 이거 앨리스 거미 뭡니까? 근처에 거미. 아! 아, 내 밴시 그냥 쓸걸 빠르게.
하찮은 것들 사방에 들끓는군.
맛있어. 어우, 다행이다. 어, 내 그림자 검
집중하세요.
터져버리시구연. 아, 이거 안되겠다.
라스리안 온디.
와, 너 뭐야? 너 뭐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요우무까지 천팔백 원. 요우무 사고 막템 방, 이거 가면 되겠네. 독사. 템 완벽한데요, 템트리가? 어, 다 좋은 템만, 제드한테 좋은 템만 꽉꽉 차네.
중입니다.
풀템 가면은 끝난 것 같다, 근데.
흔들리지 마.
어, 상대방이 뭐 대처를 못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용 먹어줍시다.
전에는 아무것도
사용이냐 넥서스냐.
평화가 함.
아유, 넥서스가 좀 더 빨리 밀릴 수도 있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약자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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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자멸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laughs> 내 사용!
게임.
<laughs> 안돼! 아, 딱 한 대 팔 뻗고 있었는데. 아, 팀이 도움이 안 되네. <laughs> 아, 팀이 도움이 안 돼. 야, 딜량 일 등. 내가 이 등. 저, 정글러가 딜량 이렇게 있는 거면 진짜 잘. 야, 너 뭐야? 얘 뭐야? 얘 게임 안, 한, 안 했나요? 요네가? <laughs> 얜 뭐야? 무슨 일이 있던 거야, 미드에서? 시간이 멈췄던 거야, 미드에서? 야, 제드 정글 좋다! 초반 jungling 개빨라! 어, 제드 정글 또 하고 싶어. 제드 밴 안 했으면 좋겠다. 와, 씨. 전 프로가 풀캠 삼 분 팔 초 나온다고요? 엄청 빠른 거 아니에요? 삼 분 팔 초면은?